우즈마키, 소용돌이라는 뜻으로 만화 나루토에 나오는 우즈마키 일족의 마크 또한 빙글빙글 소용돌이 모양입니다. 이들의 선조는 오오츠츠키 아수라이며 하시라마가 있는 센주 일족과는 먼 친척 관계로 과거 긴밀한 동맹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그 상징으로 하시라마가 세운 나뭇잎 마을 닌자 조끼 등과 팔 윗부분에 우즈마키 일족의 로고가 새겨져 있고 나루토의 옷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즈마키 일족에는 강하고 질긴 생명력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기에 장수하는 일족으로 알려져 있고 뛰어난 실력의 봉인술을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때문에 나뭇잎 마을은 꼬리 9개의 미수, 구미를 대대로 우즈마키 일족에게 봉인시켜 왔습니다. 대표적인 봉인술은 시귀봉진으로 우즈마키 일족이 창시한 술법으로 알려져 있으며 봉인된 자의 몸에 우즈마키 일족의 상징인 소용돌이 무늬가 새겨집니다. 나뭇잎 마을 외곽에 세워진 시귀봉진의 가면 사원에도 역시 우즈마키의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능력이 뛰어난 만큼 이들을 두려워한 자들도 많았기에 우즈마키 일족이 모여 살던 소용돌이 마을은 과거 적들의 습격에 의해 붕괴됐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자신의 출신을 숨긴 채 여러 지역으로 흩어졌다고 합니다. 우즈마키 일족임을 구별하는 방법으로는 붉은색 머리카락과 함께 일족의 특별한 차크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만화에서 등장한 우즈마키 일족의 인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즈마키 아시나. 과거 소용돌이 마을의 수장이었으며 나뭇잎 마을과 동맹 관계임을 설명할 때 등장했습니다. 한 괴물을 간단히 봉인시키는 모습을 보아 상당한 봉인술 실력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우즈마키 미토. 구미의 초대 인주력이자 센주 하시라마의 아내입니다. 즉 츠나데와 나와키의 할머니이며 이마에 츠나데와 같은 무늬가 있지만 이게 백호의 인인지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장수하는 우즈마키 일족답게 미토는 3대 호카게가 집권했을 당시에도 살아있었고 어린 후임 인주력을 위로해주며 구미의 증오에 맞서 사랑으로 자신을 채우라고 조언했습니다. 다음은 그 후임 인주력 우즈마키 쿠시나입니다. 강력한 차크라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하며 쿠시나는 외부에서 살다가 어린 시절 극비로 나뭇잎 마을에 오게 되었고 그렇게 인주력이 됐습니다. 붉은 머리카락과 동그란 얼굴 때문에 아카데미에서 토마토라는 별명으로 놀림받았지만 그런 아이들에게 맞서 응징하다 보니 붉은 선혈의 하바네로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하바네로는 엄청나게 매운 멕시코산 고추라고 하네요. 이후 쿠시나는 미나토와 결혼하여 나루토를 낳게 되고 봉인이 풀려버린 구미를 다시 봉인하는 과정에서 우즈마키 일족답게 봉인술에 능한 모습을 보이지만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음은 카린, 풀마을 출신의 닌자로 어머니 또한 우즈마키 일족입니다. 둘은 신체를 물림으로써 누군가를 회복시킬 수 있는 특별한 힘을 가졌으나 당시 전시 상황이었던 마을에서는 두 모녀의 능력이 필요했고 부상자를 치료하는 데에 거의 강제로 동원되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다 카린의 어머니는 무리하게 되어 결국 사망하였고 카린도 마찬가지로 매일 누군가에게 물려야 하는 괴로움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시간이 지나 오로치마루의 눈에 띄어 부하가 되었고 이후 사스케와 함께 팀으로 활동하게 되며 4차 닌게대전 당시 우즈마키 일족의 봉인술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나가토. 아카츠키 페인의 정체인 나가토는 우즈마키 일족인 어머니와 보통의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나가토의 부모는 비마을에서 환자를 치료하는 일을 했기에 전쟁터와 가까운 지역에 거주했으나 어느 날 집에 들어온 나뭇잎 마을 닌자들에게 저항하다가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아이러니한 점은 우즈마키 일족을 해한 나뭇잎 닌자의 등에 우즈마키 일족의 마크가 새겨져 있었다는 것으로 안타까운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가토가 우즈마키 혈통 이상으로 센주의 힘을 강하게 물려받았다는 사실을 알아낸 우치하 마다라는 자신의 윤회안을 몰래 나가토에게 이식하게 되고 그렇게 마다라의 의도대로 외도 마상을 다루는 빌런으로서 움직이게 됩니다. 다음은 나루토와 보루토, 히마와리입니다. 쿠시나와 미나토 사이에서 태어난 나루토는 붉은 머리가 아닌 아버지와 같은 노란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루토도 마찬가지고 히마와리의 경우엔 어머니인 휴가 일족의 피가 더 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우즈마키 고유의 봉인술을 사용하진 않지만 나루토를 보면 강하고 질긴 생명력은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외에 나루토 애니에서 등장한 호노카는 과거 어느 외딴 섬에서 진행된 연구에 배정되어 봉인술로 소환수를 제어하는 역할을 맡았는데 직접 언급은 없었지만 붉은 머리카락과 뛰어난 봉인술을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연구 노트에서 그 마을의 생존자가 발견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적힌 점을 보면 아주 높은 확률로 우즈마키 일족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외전에서 등장한 미나는 머리색이 붉으며 구미의 힘을 억제하려는 모습을 통해 우즈마키 일족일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이밖에 가아라, 타유야, 사소리는 머리색이 붉긴 하지만 우즈마키 일족과의 연관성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만화에서 등장했던 우즈마키 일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대부분 불행했던 과거를 가졌지만 앞으로 있을 우즈마키 일족의 부흥을 기대하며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카무이!